안녕하세요, 포모스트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제 언박싱으로 보여드렸던 다이나핏 슈퍼스퍼의 분해 리뷰 보여드리겠습니다. 세로 분해 단면 모습입니다. 전장으로 스퍼폼이 사용이 되었고요. 뒤축의 높이는 삼십이 밀리미터 정도 나오고요. 앞축의 폭은 이십 밀리미터 정도 나와서 십이 밀리미터의 오프셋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어저께 이 앞뒤 오프셋 차이가 좀 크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신발 안쪽 실제 길이는 이십칠 점 삼 센티미터로 역시 길이도 좀 짧게 나온 편이고요. 앞축의 폭은 삼 점 구 센티미터하고 사 점 오 센티미터를 더하면 앞축의 폭은 팔 점 사 센티미터고요. 바깥쪽 outsole을 재봤을 때 앞축은 십 점 오 센티미터, 뒤축은 구 센티미터로 밖에서 봤을 때도 앞축의 폭이 좀 좁고 안쪽 실제 길이도 살짝 좁은 편이지만 그것보다도 이 신발이 타이트하게 느껴지는 최대 이유는 이 유연성 없는 이 어퍼의 소재입니다. 전혀 늘어나지가 않죠. 그래서 신발 자체가 답답하게 느껴지는 그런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제가 오늘도 오프라인 다이나핏 매장에 가서 다른 신발을 한번 신어봤는데 이렇게 좁지 않더라고요. 뭐 다이나핏 신발 모두가 이렇게 좁은 편이 아니고 이 신발이 좀 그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아치 쪽 shank 두껍게 사용된 게 확인되고요. 힐 패딩은 얇게 들어가 있고 힐 컵은 여기까지 높게 사용되었습니다. 이 신발은 힐 카운터가 워낙 두껍고 넓게 사용이 되었기 때문에 힐 컵이 있으면 도움이 되긴 하겠지만 이 밖에서 더 잘 잡아주고 있고요. 혀 부분은 얇은 스폰지 한 겹, 발등 쪽에 고리 하나 있고 혀가 얇지만 이렇게 좁은 편은 아니어서 신었을 때 뭐 이렇게 휙휙 돌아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앞코는 안쪽에 덧댐 하나 더 처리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스트로벨 보드는 포론하고 직물 두 겹으로 되어 있습니다. outsole 고무의 두께가 그래도 좀 두꺼운 편이라 신으시면서 outsole이 금방 갈려서 midsole이 노출되는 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 스퍼폼의 모양을 자세히 보시면 제가 예전에 보여드렸던 고워크 하이퍼버스트하고는 조금 모양이 다르고요. 하이퍼 슬라이드랑 모양이 많이 비슷한데요. 이렇게만 봤을 때는 정말 하이퍼버스트 같이 보이지만 하이퍼버스트를 눌렀을 때 이렇게 들어가는 정도와 이 하이퍼 슬라이드의 탄력이고요. 고워크 하이퍼버스트의 탄력인데요. 슈퍼스퍼에 사용된 스퍼폼은 이렇게 눌렀을 때 그 탄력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쿠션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오늘 기흥 롯데 아울렛을 다녀와서 그 영상을 올렸는데요. 거기서도 이 다이나핏 매장을 한번 들어가 봤는데, 어, 조금 재밌는 모델을 또 하나 발견해 왔는데요. 그 사진에 올려드린 모델 이름이 퓨어 스퍼더라고요. 그 제품은 이천이십일 년 발매 제품이고 이 슈퍼스퍼의 후속작인 것 같은데, 이렇게 눌러봤을 때랑 그리고 신어봤을 때 확실히 슈퍼스퍼보다 훨씬 더 부드럽고 편하더라고요. 어, 이거는 정말 하이퍼버스랑 조금 비할 바가 되겠다 싶어서 저의 다음 다이나핏 리뷰 모델은 좋은 기회에 찾아보고요. 퓨어 스퍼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이나핏 슈퍼스퍼 레이저 모델 가지고 언박싱 그리고 분해 리뷰까지 보여드렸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